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음력 10월 15일인 화요일은 개기월식이 나타납니다. 태양과 지구, 달이 한 줄로 나란히 서서 달이 지구 그림자로 완전히 들어가는데요. 개기월식과 대조기가 겹치면서 만조때 해수면도 높겠습니다. 낚시하실 분들은 만조 시간 꼭 확인하시고 나가시기 바랍니다. 전반적인 바다낚시 지수를 보니 저도 출조 나가고 싶어지네요. 온통 초록빛입니다. 잔잔한 물결에 바람도 캐스팅하기 원활한 세기가 되겠습니다. 오후에도 낚시하기 좋은 해황을 갖추겠습니다. 동해안은 바람이 잦아들면서 매우 좋음 지수까지 오르는 포인트들이 있겠고요. 파고는 전해역 모두 높지 않은 편이 되겠습니다. 서해안 전 포인트 매우 좋음입니다. 물결 잔잔하고 바람도 초속 4m를 웃돌아 처음 낚시하는 분들도 무리 없이 낚싯대 던질 수 있겠는데요. 다만 이른 새벽에 전남 서해안에 비 소식 있으니까요. 우의 준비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후에도 낮은 파고와 고요한 바람 덕에 원하는 곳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돔류나 우럭, 열기 등을 낚기에도 적정한 수온을 보이겠으니 원하는 어종에 맞게 채비하시고 나가시죠. 남해안 역시 마음이 끌리는 포인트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전 포인트 물결 0.2m, 바람은 초속 6m 이내가 되겠는데요. 수온도 16도에서 18도로 대상 어종을 낚기 좋은 환경입니다. 신지도는 오후가 되면서 바람이 약간 강해지겠습니다. 좋음 지수로 떨어졌지만 여전히 낚시하기 좋은 상황이니 계획대로 출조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동해안 전 포인트 좋음 들어왔네요. 역시나 후포와 포항은 대상 어종인 열기를 낚기엔 아직 수온이 높은 편입니다. 목표하는 조과에 못 미칠 수 있겠습니다. 포항은 오후에 바람이 약간 더 강해지면서 보통 지수까지 떨어졌네요. 그래도 여전히 출조하기 좋은 해황입니다. 반면 울산은 바람이 초속 4m 세기까지 잦아들면서 매우 좋음 지수를 보이니까요. 오후에 동해안으로 나가시는 분들은 울산도 고려해 보시죠. 제주 연안으로 출조 나가시는 분들은 김녕 어떠신가요? 제주 연안 전 포인트 낚시하기 좋은 해황을 보이는 가운데 김녕은 뱅에돔을 낚기 좋은 수온까지 갖췄습니다. 추자도는 오후에 바람도 약해지면서 매우 좋음 지수를 보이겠네요. 파고는 온종일 낮은 편이 되겠고요. 원하는 대상 어종에 맞게 채비하시고 나가신다면 묵직한 손맛 느낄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